충남 당진의 대규모 공장 현장, 그 안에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중인 사내식당이 있습니다. 햇빛이 쏟아지는 유리천장, 화이트 중심의 세련된 인테리어. 이런 공간에 어울리는 음향 시스템을 찾는다면 당연히 쿨사운드죠. 내부 구조는 직사각형으로 넓고 시원하게 뚫려 있고 천고도 꽤 높습니다. 이런 환경은 울림이 많기 때문에 스피커 설치에 세심한 고려가 필요합니다. 우리는 음질과 인테리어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스피커를 준비했죠. 비지엠용으론 폴크오디오 아트리움 파이브 벽부형 스피커 십 대, 안내방송용으론 보스 FS2C 실링 스피커 두 대를 설치했습니다. 아트리움 파이브는 오 인치 백 와트 출력으로 실내외 모두 사용 가능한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미국에선 하이파이 브랜드로 유명하죠. 그리고 에프에스투씨는 이 점 이오 인치지만 십육 와트 출력의 high-low 겸용 스피커로 노출 천장에도 깔끔하게 벽 매립 설치하여 균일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. 앰프는 딘오디오 에스알 육오공디 육 채널 구백 와트급 앰프로 블루투스, 유에스비, S카드 모두 재생 가능하며 각 채널별 볼륨 조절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고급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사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음향 설치, 쿨사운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